경상남도 남해안에 있는 통영시. 한산도에 충무공의 유적지가 있는 데다 한려해상국립공원의 중심부에 위치했기에 일찍이 한국 제일의 해상관광지로 자리 잡은 곳인데, 푸른 산과 바다, 항구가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한국의 나폴리라고 불리기도 한다. 이렇게 관광객들이 시선을 두는 곳곳 힐링이 되는 아름다운 풍경들 속에 살아가는 통영 주민들은 대부분 수산업으로 생계수단을 삼고 있는데, 그러하기에 하루하루를 그 누구보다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다. 오늘도 이런 통영시를 가로지르며 열심히 사역하는 이가 있다. 하늘소망교회 김완수 목사인데, 복음이 필요한 곳, 섬김이 필요한 곳이면 어디든 달려가는 그에게 주일은 특히 이른 아침부터 분주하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우러지는 예배 공동체를 세워가고 있기에 주일 아침이면 몸이 불편한 성도들을 섬기는 것이 첫 일과이기 때문이다.
응, 갑시다. 자, 얼른 신발 신고. 반갑습니다. 자, 신발 신고.
중증 장애인 성도들에겐 비장애인들이 무심히 지나치는 작은 동작 하나하나도 쉽지 않은 움직임들이다. 그러하기에 이렇게 함께 교회에 갈 때면 무엇보다 김완수 목사는 안전에 신경 쓰고 있다. 교회 가는 길엔 다정한 말벗이 되어주는데,
한 주간 어떻게 보냈어요? 아, 잘 보냈어요? 우리 아주 열심히 교회 믿음 생활 하신 우리 두 형제 정요한, 김경수, 우리 교회 기둥 성도님이요. <laughs> 자, 한 번에 버스가 오기도 조금 어중간하고 또 장애가 있어서 아무래도 물론 뭐 아침마다 장코를 그 본인들이 불러서 이렇게 올 수도 있는데, 이제 올 때는 한 주간 이제 한 주 지나면서 보는 거니까 제가 한 주 동안 또 어떻게 지냈는지 서로 또 이제 이야기도 하고 교제도 하려고 일부러 이제 태우러 가는 이에요.
통영시 미수동에 있는 하늘소망교회. 김완수 목사가 성도들을 모시러 간 사이 예배 시간에 맞춰 교회로 향하는 이들 중엔 장애인 콜택시를 이용하는 성도들도 있다. 이럴 때는 박남희 사모와 비장애인 성도들이 함께 섬기고 있는데,
뒤에가 힘든데 지탱하기가. 네, 앞에는 잡아주기만 하면 되는데. 하나, 둘. 근데 좁아서.
엘리베이터가 없는 건물이라 이 층 예배당까지 계단을 이용해야 하기에 이렇게 모든 성도가 총출동하고 있다.
어, 같이 예배드리고 싶은 마음이 크니까 저희들도 기꺼이 돕죠. 오신다고 했을 때.
사실 하늘소망교회가 있는 상가 건물엔 일 층 공간이 비어있다. 술집이 망한 후 아무도 들어오지 않는 공간인데 휠체어가 자유롭게 드나들기 위해서는 예배당으로 일 층 공간이 절실하지만 월세가 비싸 들어가지 못하는 상황. 그래서 이렇게 주일이면 성도들이 자원에 헌신하며 장애인 성도들을 섬기고 있어 이 모습을 볼 때마다 늘 미안함이 앞서는 박남희 사모다.
기다릴게요, 그냥.
여기서 다들 비 맞고 <laughs> 이러고 계셔서.
처마 밑에 있어요, 그래서.
<laughs> 계단 올라오시 너무 힘들게 올라오시면 진짜 겨울에도 땀이 쫙 나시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 좀 안타깝죠. 저희가 <laughs> 빨리 어떻게 뭐 일 층으로 이제 교회가 옮겨지든지 아니면은 뭐 엘리베이터가 있든지 이런 상황이 되면 그분들이 훨씬 편하게 오시고 또 그분들을 이제 케어하시는 우리 집사님들도 조금 마음의 부담이 덜하실 건데 집사님들이 기도 제목 여쭤보면 그게 일 순위예요. 계속. 그러니까 본인들 뭐 자녀들 문제 뭐 이런 거는 둘째치고 기도 제목 얘기하세요 하면 예배 처소 문제 그 일 순위로 하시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섬기는 것을 오늘의 사명으로 아는 하늘소망교회 성도들. 오늘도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하나 돼 예배드릴 준비를 땀으로 하고 있다. 그렇게 모두가 같은 마음으로 예배를 사모하며 모인 가운데 하늘소망교회의 주일 예배가 시작됐다. 이 자리에 앉기까지 미안함과 고마움, 섬김과 사랑이라는 이름의 땀을 흘리며 쉽지 않은 여정을 거쳤기에 더 간절하고 뜨겁게 찬양한다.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 대신 주.
그렇게 한 심령 한 심령 각각 다른 상황들 속에서 어려움을 은혜와 감사로 바꿔주신 하나님을 찬양한다. 김완수 목사는 통영에서만 이십삼 년째 사역 중이다. 그가 한 지역에서 평생 사역하고자 하는 마음을 품은 것은 이십여 년 전 전도사로 통영 산양 지역에서 사역할 때였는데,
이제 전도사님도 이 년 되셨으니까 가세요라고 뜬금없이 저에게 한마디를 던지는 거예요. 그런데 아, 그게 정말 하나님의 음성처럼 제 마음속에 아, 이렇게 정말 비수처럼 꽂혔죠. 아, 나는 다른 분들은 가실 수 있지만 나는 떠나서는 안 되는 주님의 음성으로 그게 들리더라고요.
그리고 그 산양 지역에서 다음 세대를 품고 사역하던 중 청소년들이 성장해 도시로 하나 둘 나갔기에 이천팔 년 김완수 목사는 이곳 미수동으로 이사했고 같은 건물 지하 예배당을 거쳐 지난 이천십사 년 이곳 이 층 예배당으로 이전하며 다방면으로 지역사회를 품어왔다.
가서 인사를 하고 새해 인사를 한다고 떡과 달력을 해가지고 가져가면 손살을 치면서 얘기합니다.
김완수 목사가 장애인 시설들을 섬기며 복음을 통해 변화된 지체들이 하나 둘 예배에 나오고 있기에 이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어우러진 예배 공동체를 소망하고 있는데 교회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전한다.
우리는 교회 떡 안 먹는다. 자기 떡 먹지 이러면서 <laughs> 들어오지도 말라는 거죠. 뭐 그런 시절에서 이제 목회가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이천 청년이 중화동에서 같이 이제 함께 교회 신앙생활, 지금까지 달려온 시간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우리가 달려가야 할 시간이 참 중요하리라 생각을 하고요. 함께 신앙생활하고 믿음생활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또 믿음의 자리가 점점 점점 자라서 열매 맺어지기까지 건강함으로 나아가는 믿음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빨리 오세요.
예배 후 교회 안이 분주하다. 온 성도가 함께 기념사진을 찍으려 하는데 각자 처한 상황은 달라도 하나님 안에 한 가족 된 지 오랜 행복한 성도들이다.
좋습니다. 또 상민아 여기 봐야지. 찍겠습니다. 여기를 보세요. 김치.
이 기쁜 날 하늘소망교회 성도들은 하나님께 특별한 추억을 올려드린다.
하나, 둘, 셋.
예배 시간 동안 빗줄기가 제법 굵어졌다. 성도들이 돌아가는 길 역시 험난함의 연속. 하지만 이렇게 함께하는 모든 것이 감사이며 은혜임을 아는 하늘소망교회 성도들인데 코로나십구로 교회에서 식사를 함께 할 수 없어 더 섬기지 못하는 게 못내 아쉬운 김완수 목사다.
어. 점심을 먹, 밥을 먹어야 되는데, 그지? 밥을 못 먹어갖고 요즘. 어? 다음에 밥 먹을 날이 오겠지 뭐, 그죠? 이제 앞으로 자주 보게 되, 되겠지 뭐. 어? 아니, 이제 화요일날 내가 또 놀러 갈 거야. 어? 그때 또 봐. 에? <laughs>
목자 목자하고 몸을 힘들지. 우리가 우리가 마음도 주시고 가자 마음으로 같이 하나가 되어서 같이 예배가 저희들이 진짜 갖다 드립니다.
장애인 콜택시를 타고 온 성도들을 차량이 올 때마다 하나하나 챙기는 김완수 목사 내외.
집사님 누가 타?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비, 비 오는데. <laughs>
주님, 오늘도 이들의 안전을 지켜주세요. 일일이 동행 못하는 마음을 그저 하나님께 아뢰다. 오후가 되자 빗줄기가 더 거세졌다.
그러나 이 폭우를 뚫고 김완수 목사 내외가 어디론가 향한다. 근무 때문에 오늘 예배에 못 나온 성도를 찾아가는 것인데 창립 이십삼 주년 떡이라도 나누며 그 마음을 함께하기 위해서다. 그렇게 도착한 성도의 아파트. 박남희 사모가 관리실로 들어간다. 일하러 나간 성도가 귀가하며 이 떡을 받도록 관리실에 맡겨두려는 것이다.
전에도 이제 근무 중이시면 저희가 그냥 맡겨놓고 이제 찾아가시고 <laughs> 그렇게라도 이제 조금 전해드리고 싶어서 그렇게 놓고 갑니다.
이렇게 한 영혼의 소중함을 알고 온 맘 다해 섬기는 김완수 목사 내외의 심방은 날씨도 장소도 상관없이 진행되는데
안녕하세요, 사모님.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집사님.
네, 집사님 잠깐 타셔요.
이번엔 차량 심방이다.
교회 가자고 가자고 하겠습니다. <laughs> 네, 찾아와서 기도도 해주시고 어, 좀 도움을 많이 주세요. 어, 그러면 이제 또 좀 믿음으로 거듭나고, 네, 또 어, 회개하기도 하고, 하여튼 어, 힘이 됩니다. 네.
주시옵소서.
그렇게 성도들이 언제 어느 때라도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붙들고 살아가길 기도하고 있다.
특별히 기도하기는 돌보는 또 사랑하는 집사님 하늘소망교회 귀한 일꾼으로 주님의 기둥으로 세워져가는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집사님 걸어가는 인생의 여정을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날마다 그 삶을 통해서 집사님 귀한 손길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 땅 가운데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다음 날, 길고 지리한 장마로 마치 하늘이 뚫린 듯 무서운 장대비가 쏟아져 내리는데 하늘소망교회가 있는 건물의 반지하 작은 창고방이 분주하다. 건물 구석에 창고처럼 방치된 공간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김완수 목사가 건물 주인에게 부탁해 마련한 것인데 휠체어를 탄 장애인 성도들이 마음 편히 교회에 나오게 하기 위해서다.
이쪽 라인이에요.
요 끝에
네네. 진짜 거기 잘 봐주세요.
아니, 아, 더 와야 돼, 이쪽으로. 조금 더. 오케이.
따로 공사를 부탁할 재정이 없기에 김완수 목사가 급히 도움을 청해 지역의 작은 교회 목회자들이 이렇게 함께하는 것인데 선풍기 하나 없는 작은 공간이 헌신의 땀방울로 가득하다.
예, 예배당 이 층이다 보니까 항상 이제 휠체어를 들고 왔다 갔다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분들이 이제 예배 드릴 수 있는 공간을 좀 마련하기 위해서 여기 밑에 일 층에 공간을 지금 마련하셔서 여기 이제 작업을 좀 하는데, 네, 평일날은 또 일손이 없거든요. 사실은 작은 교회들이. 그래서 저희가 같은 지방에 있는 목사님 몇몇 분 모이, 모이셔가지고 지금 이 작업을 좀 <laughs> 돕고 있습니다. 네네.
이렇게 긴 장마에는 비가 새는 것에도 대비해야 하는 열악한 반지하 공간. 비록 성도들이 일, 이 층 떨어져 예배드려야 하지만 그럼에도 온 성도가 한 건물에서 예배드릴 수 있다는 소망이 생겼는데,
지금 우리 그 휠체어 타시는 분들이 예배당에 접근하기가 지금 어려운 상황이고 또 교회를 아예 못 오시다 보니까 그 주 이렇게 한 번씩 얼굴 성도들이 만날 수도 없고 해서 저희가 이제 이 공간을 주인분한테 좀 말씀을 드려서 어쨌든 예배 처소가 좀 만들어질 때까지 임시로 형제들이 좀 와서 쓸, 쓸 공간으로 저희들이 오늘 좀 손을 보고,
사실 그동안 성도들의 섬김을 받으며 이 층 계단을 휠체어로 오르던 장애인 성도들이 말 못할 미안함과 부담감을 가졌던 것을 알기에 앞으로 모두가 함께 예배할 일 층 처소를 꿈꾸며 임시로라도 이렇게 공간을 마련한 것이다.
그냥 여기 쓸 수 있다는 이야기만 듣고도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사실 공간이 어 이렇게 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열악하긴 하지만 그래도 가까이 교회 가까이 와서 어쨌든 주일날 뭐 여기까지만 와도 성도들 얼굴도 볼 수 있고 서로 교제할 수 있는 그런 거리가 확보되니까 그것만으로도 되게 좋아하고 기뻐하시더라고요.
아, 여기가 지금
전문가가 아닌 작은 교회 사역자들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꾸미고 있는데
됐어? 아니, 아, 근데 지금 그쪽 벽이 벽이 일자가 아닌 것 같아. 네.
벽부터 천정까지 온통 같은 벽지로 붙였지만 이마저도 감사한 상황.
버릴 거죠?
여기 보잖아요. 천정이 따뜻해. <laughs> 이글루 느낌이에요. 이글루.
모양은 어떻든지 이곳에서 장애인 성도들이 마음껏 주님을 찾고 만나길 기도하는 박남희 사모다.
아무래도 이제 여기 공간이 마련이 되면 예배도 드리시고 이제 또 코로나가 어느 정도 해결이 돼서 점심도 같이 이제 교제를 나누고 식사하고 또 이제 쉴 공간도 있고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훨씬 좋겠죠.
한 번 더 해요. 이거 크게 다 잘라야 돼.
그렇게 장애인 성도들을 위한 섬김의 하루가 지나가고 있다.
오케이, 이쪽은 됐고 라인은 됐고.
늦은 오후, 월요일인데도 김완수 목사가 예배당을 찾았다. 휴대폰을 세팅하고 능숙하게 마이크까지 장착하는데 특히 교회에 거동이 불편한 성도들이 많기에 삶 속에서 늘 하나님을 묵상하도록 이렇게 영상으로 말씀을 만들어 보내고 있다.
또 뭐 저희 같은 경우는 또 교회에 이렇게 평상시에 자주 접근하기 어려운 분들도 많아서 그 영상을 보내드리면 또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 듣고 이렇게 또 은혜 받고 믿음을 관리하시는 어, 그런 교회 나름의 이제 하나의 프로그램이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어, 한 주 시작하면서 성도들에게 또 영상 좀 찍어서 보내드리려고 작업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 전도지를 손수 만들어 전도할 만큼 아이디어와 열정이 뛰어났던 김완수 목사.
네, 주님 주시는 햇볕 쨍쨍한 또 기쁨의 하루하루가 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거기 우리 하늘소망 가족들 가운데는 정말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그 작은 몸짓 하나도 하나님은 일해 가시는 통로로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메시지를 전하는 것 또한 어느새 익숙해졌는데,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한순간도 때로는 한 시간도 헛되이 살 수 없는 주님의 지체요 주님의 일꾼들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김완수 목사의 영상 메시지는 전화 심방과 함께 각 성도에게로 보내진다. 일찍이 특히 교회 나오기 힘든 장애인 성도들을 위해 영상 메시지를 만들려 익힌 촬영과 편집 기술이 코로나십구 시대 성도들을 위해 이렇게 귀하게 사용되고 있기에 김완수 목사는 오늘도 미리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다시금 감사하며 전화 심방을 시작한다.
아, 예, 아, 안 그래도 봅니다.
어, 어, 말씀, 말씀 들으시고 은혜 받으시고 또 믿음도 더 잘하셔야지 우리 집사님.
밤에. 예, 예, 알겠어요. 아, 아, 예, 예, 목사님.
목사님이 그 카톡으로 그 하늘묵상 영상 보냈거든. 어, 빠지지 말고 꼭 보낼 때마다 보고 듣고.
이렇게 김완수 목사는 하나님이 주신 영혼 구원의 사명, 그 하나를 붙들고 한시도 쉬지 않고 성도들의 신앙을 위해 주어진 시간들을 온전히 헌신하고 있다.
바쁘셔? 점심은? 다 했어요. 그래 집사님 성경 열심히 읽고 계시지?
네, 열심히 읽고 있어요.
그래 감사하고. 그 하늘묵상 카톡 주소 보냈어요. 아, 시간 날 때 들으시고 은혜 받으시고.
네네.
전도사님도 이 년 됐으니까 떠나시겠네요. 이십여 년 전 한 아이의 이 말을 하나님의 명령으로 받아들이고 처음 사역을 시작하게 하신 이 통영 지역에서 평생을 헌신하기로 다짐한 김완수 목사. 그의 소망은 이제 성도들의 마지막을 함께하는 것, 그리고 성도들이 김완수 목사의 마지막을 함께하는 것이다.
제 집사님 장례는 제가 치러드릴 테니까 항상 그런 농담, 음, 재미있으라고 하는 얘기지만 사실 제 진심을 담아서 권사님 제가 이렇게 권사님 장례는 제가 치러드릴 테니까 믿음으로 잘 사시다가 이렇게 가시라 이런 얘기도 제가 하기도 하고. 그런데 하늘소망교회에서 목회를 시작해서 하늘소망교회에서 목회를 끝낸 그거면 제 약력으로 족하지 않을까.
경남 통영시 미수동의 한 작은 상가 건물에 있는 하늘소망교회. 지난 이십삼 년 다양한 사역으로 지역사회를 품어온 김완수 목사 내외는 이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우러지는 예배 공동체를 세워가고 있다. 서로가 서로의 연약한 부분을 보듬으며 사랑과 축복의 통로가 되어가는 성도들. 이들이 마음껏 하나님의 전을 찾고 예배할 예배 처소를 위해 눈물로 간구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필요를 앞서 채우시길 함께 기도한다.